안녕 여러분. 저 오늘은 무슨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 지금 이거 찍고 있는 게 고프로 액션 5거든요. 제가 원래 쓰는 게 이거 4인데 이번에 5가 나왔는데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대여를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고프로 5로 찍어보는 일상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인데 혼자 카페 좀 다녀올까 하고 나갈 준비를 하려고요. 여러분 저 이것도 사봤어요. 미샤 트리플 섀도우 모카 베이지인데 제가 약간 완전 또 웜 톤은 아니거든요. 약간 뉴트럴이에요. 그래서 살짝 웜하긴 한데 그래도 이거 시리즈 되게 많거든요. 색깔이 되게 많아서 섀도우 늘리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맑지도 않으면서 약간 흐리지도 않은? 원래는 비 온다고 했었는데 비가 또 안 오네요. 요즘 맨날 비 온다고 해놓고 비가 안 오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거는 눈 밑에다가 그냥. 근데 요즘 잠을 맨날 늦게 자고 그랬더니 자잘한 뾰루지가 올라왔어요. 여러분 저의 이사가 이제 일주일이 덜 남았습니다. 지금 계획도 쫙 세워놓고 이사 날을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서울에서 언니랑 살아보긴 했었지만 그때는 뭔가 부모님이 좀 더 주도해서 해주시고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제가 주도해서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챙겨야 될 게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해놓은 게 청소기도 사가지고 이삿날 설치를 하려고 하고 비데는 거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안 해도 되고 그리고 손님들이 왔을 때 써야 되는 토퍼 저희가 집에서 쓰는 게 까르마 토퍼가 있는데 그게 진짜 좀 폭신폭신하고 되게 단단하고 좋아요. 언니가 서울에 있을 때 잘 안 써가지고 그거 이번에 내려올 때 가져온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그냥 제가 쓰려고 해서 그것도 안 사도 될 것 같고, 일단 중요한 거는 인터넷 설치를 해야 돼서 인터넷이랑 TV랑 같이 있는 거 설치를 하기로 했고 그거랑 해양 도시가스에 그 도시가스도 신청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신청해놨고 입주 청소 신청해놨고 이삿짐센터 약간 반포장 이사로 해가지고 신청해놨고 그리고 지금 귀여운 밥솥이랑 전기포트도 사놨답니다. 너무 귀여워요 정말. 1인 가구용으로 그냥 사서 나름 만족스럽습니다. 밥을 막 엄청 많이 해먹을 것 같진 않아가지고 간간히 해먹고 왠지 햇반도 먹고 약간 섞어서 먹을 것 같아서 조그만 걸로 샀어요. 오늘은 요 반짝이를 쓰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확실히 다이어트를 막 할 때 이제 인슐린이 자극이 안 돼서 식욕이 줄어들었다가 다시 잘 먹잖아요? 그럼 굉장한 식욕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굉장한 식욕과 싸우고 있는 중입니다. 항상 이거의 반복이에요. 그냥 이제 모르겠어요. 그냥 이렇게 살려고요. <laughs> 쉽지 않다. 인생이 쉽지 않아. 그리고 도쿄에서 요 핀이랑 귀여운 파우치도 사왔는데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옆에다가 꽂을 수 있는. 솔직히 생각보다 안 써요. <laughs> 저는 요즘에 또 앞머리를 이걸로 그냥 말아버리거든요. 이거 다이소에서 파는 롤에다가 이거 찍찍이 있잖아요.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었나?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던 것 같은데 다이소 찍찍이 하면 사이즈가 딱 맞거든요. 그리고 귀여운 블러셔를 발라보려고 합니다. 클리니크 핑크팝이에요. 이건 엄청 쨍해가지고 조절을 잘해줘야 되는데 이거랑 같이 발라도 나름 어울려요. 이거는 홀리카 홀리카의 줄리입니다. 줄리. 바른 다음에 이걸로 살짝 눌러줍니다.
약간 이런 색이에요. 좀 보랏빛, 톤 다운된 보랏빛 같은 느낌? 약간 갈색과 보라가 섞인 느낌? 이걸 살짝 덮어줍니다. 약간 뽀얗게 됩니다. 지금 약간 이제 신경 쓰이는 거는 이사 당일에 대출이 잘 실행되는지, 그리고 잔금이 문제없이 송금이 되고 이런 과정들이 잘 착착착 진행이 될지가 궁금하긴 한데 그 상황을 또 지켜보면서 해야겠죠? 진짜 찐으로 독립하는 거는, 혼자 독립하는 거는 처음이어서 설레면서 떨리는 느낌이에요. 오늘 원래 찜질방을 갈까 막 생각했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너무 귀찮아가지고 윗집에서 공사를 하시나 봐요. 아니 진짜 요즘에 이제 안 나가버릇 하니까 계속 나가기가 싫더라고요. 요즘엔 진짜 잘 안 나가는, 밖에 잘 안 나가는 것 같아요. 집에서 그냥 놀고. 이사 가면 집에 더 있을 것 같은데 이사하려고 생각하니까 생각보다 짐이 많아요. 은근히 많아요, 짐이. 1인 짐치고는 많은 것 같은 느낌? 어제는 엄마랑 둘이 궁전제과 팥빙수 먹고 왔어요. 정석 팥빙수 맛 아시죠? 옛날 그 팥빙수 맛. 이렇게 하고 머리를 하고 오겠습니다. 액션 4랑 5의 일단 큰 차이라고 하면 일단 화면이 좀 더 이게 더 크게 나오고 센서도 이게 더 화질이나 이런 거 센서가 이게 더 좋다고 알고 있거든요. 이거 기본 5에는 기본 내장 메모리가 있어서 SD카드를 깜빡했을 때도 촬영이 가능하다. 그게 좀 대표적인 포인트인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생각보다 업로드를 자주 하고 싶어도 찍을 게 없기도 하고 이게 또 부담 가지면 영상을 아예 하기가 싫더라고요. 뭐든지 너무 부담을 가지면 이렇게 사람이 힘들어지는. 부담도 이제 감당 가능한 부담을 가져야 된다. 마음이 편안해야 그게 또 영상에 또 느껴지기 때문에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다는 것입니다. 됐어요. 수원. 방금 앞머리 잘랐더니 약간 웃기네. 약간의 보정을 버스 타고 와서 가고 있어요. 옷 카페예요. 옷.
그 현임이 그 휴대폰 뒤에 껴놓은 건 그거예요. 제가 말했잖아요. 거의 그 말 잘했는데.
여러분 안녕. 오늘은 빵집을 가야 돼가지고 오픈런을 해야 됩니다. 거기가 10시부터 여는데 사람들이 줄을 선다고 하더라고요. 거기가 담양에 있는 데여가지고 집에서 한 40분 정도 걸린대요. 그래가지고 10시에 맞춰가지고 가려고 20분이 남았습니다. 제가 화장을 진하게 하면 생각보다 텁텁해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다시 이걸로 돌아왔어요. 이건 제가 전에 퍼스널 컬러 진단 받았을 때 봄 브라이트인가? 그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저는 쨍한 것들이 잘 어울린대요. 저번에 이거 젤피 틴트 두 개를 샀는데 이게 좀 더 갈색에 가까운 그 착색이 약간 갈색에 가깝게 남고 이거는 약간 좀 더 쨍하게 되게 지속력 오래가요. 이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이거는 약간 좀 더 얼굴이 죽어 보이는 느낌? 닳도록 쓰고 있습니다. 발레리나 팝. 머리가 검은색이라 그런가 엄청 검은색은 아니긴 한데 이런 블러셔들이 더 잘 어울려요. 약간 웜한 것보다. 9시가 다 된 시간인데 오픈런을 하려고 열심히 챙기고 있습니다. 15분 남았어. 여러분, 그리고 제가 맥북을 쓰고 있는데 생각보다 윈도우 쓰시는 분들에게 맥북을 쓰면은 마이크로소프트도 따로 사야 되고 한컴도 맥용이 따로 있어서 사야 되고 그래서 돈이 들어갈 때가 많다. 그래서 약간 번거로워서 살짝 다시 되팔고 싶은 기분이 들었다. 근데 일단은 쓰고 있긴 해요. 약간 효율충이어가지고 생각한 대로 되지 않으면 조금 돈을 아까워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이런 전자기기나 제가 소모하는 약간 이런 전자기기에 있어서 전자기기나 옷도 솔직히 그래서 딱 입어보고 진짜 잘 입을 것 같은 것만 남겨두고 약간 이런 스타일이에요. 여러분 확실히 그 색감 있잖아요. 여러분 색감이 확실히 이게 조금 더 청색? 그리고 좀 더 톤 다운된 느낌이 나요. 이거는 좀 더 화사하게 나오는 느낌이거든요. 아, 5가 훨씬 좋아 보이는 느낌이에요. 바꾸고 싶다. 아, 그래가지고 저번에 그 봄브라이트 나왔을 때 저한테 색동 저고리가 어울린다고 했어요. 색동 저고리 색깔. 그래서 마지막에 색동 저고리 이렇게 단을 딱 덮어주셨는데 너무 웃겼어요. 그때 쌩얼이어가지고 굉장히 웃겼다는 거. 여러분은 잠옷 어디서 사시나요? 이번에 H&M에서 잠옷도 2개 도전했는데 실패했어요. 뭔가 편하면서도 예쁜 잠옷 입고 싶은데 새로운 잠옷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요즘에.
요즘 옷을 너무 많이 샀다가 다시 반품하고 이러다 보니까 반품비를 겁나 많이 쓴 것 같아요. 반품비로 옷 한 벌 샀다. 그래도 이런 게 없으면 아예 시도를 안 하게 되기 때문에 저는 좋습니다. 시간이 없는데? 머리 묶어야 되나? 여러분, 제가 어제 읽던 책은 그 아빠 친구분이 쓰신 건데 친구분이 그 딸 결혼식을 앞두고 다리를 다치셔가지고 책으로 약간 딸이랑 같이 결혼식장에 입장하는 느낌을 대신하셨다고 그랬다고 해가지고 그게 더 와닿더라고요, 내용이. 물론 그분의 삶이 좀 원래도 시적이고 감성적인 따뜻한 분인 것 같아요. 뭔가 책을 읽으면서 느껴지는 게 보면서 약간 눈물을 또르르 흘렸다. 감동적이었다. 별거 아닌 내용도 되게 예쁘게 만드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쁘게 바라보고 예쁘게 담아내는 그런 능력이 있는 분의 책인 것 같았어요. 여러분, 갔다 올게요. 이렇게 갑니다.
이건 내가 멀리 있으면서도
사람 많다. 10시 11분인데 사람들이 벌써 많아요. 잼도 판다고 했는데? 온라인 스토어가 있네요. 잠봉베르고
이거는 이거 엄마 먹고 싶다. 약간 이런 햄 종류 들어간 거 있잖아. 그런 거. 연어 저것도 맛있게 생겼다.
연어 하나 해야 돼, 엄마.
그래.
아구만.
이렇게 해서 자기가 바나나 시켰거든.
뭐지? 아, 좋아요.
유라는 딸기고.
너무 커?
이게 입에 어떻게 다 들어가 있니? 또 이 자식 맛있대 하고 잠깐 나도 지금 이렇게 먹고 있어. 뜯어갖고 같이 먹기는.
특이한 맛인데? 엄마 먹어볼 테요?
아빠 뭐 가지러 가는데?
맛있는 맛이에요. 이거 너무 딱딱한데?
기존의 빵과는 뭔가 다른 컨셉이구만.
응.
세상에나 너무 예쁘다.
예쁘다. 왜 뭐야 이름이? 프로방스나 구경 갔다 갈까?
그러자.
응. 일찍 나오니까 시간이 많네.
빨리, 지금 10시나, 11시?
응. 아직 11시 46분밖에 안 됐어요? 메타 프로방스에 갑니다.
전화번호를 말씀해 주세요.
꽃필레.
날씨가 너무 좋은데?
그러게, 사진 찍어도 예쁘게 나와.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니까 사진도 찍어야 돼. 비바.
아빠한테 전화 오는가, 자요.
액션 5는 뒤에 찍히는 표시가 안 나요. 셀프 화면 말고 본 화면에서? 여러분, 이렇게 폰은 빨간색이 반짝반짝거리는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
저렇게.
오,
응.
오케이. 담양 오길 잘했다. 비교가 아주 잘 돼. 반대쪽에 이런 게 있어가지고 한번 찍어볼게요. 약간 확실히 다르네, 여기서 찍으니까. 뭐라 해야지? 완전히 그 색감이나 인식하는 그게 아예 달라요. 헉, 뭐야? 대박이다. 접니다. 저번에 왔는데 또 오네.
아이스크림
아빠, 그 들어오는 이 초입에 응.
혼자해서 그래.
비빔 육전 엄마가 잘라주셨어요. 여러분 집에 왔어요. 묘하게 액션 4가 더 예쁘게 나온 느낌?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근데 뭔가 이게 4가 확실히 더 어둡게 나와요. 어둡게 나와서 더 날씬해 보이는 건가? 빛을 약간 인식하는 양이 이게 훨씬 큰 것 같거든요. 여러분 차이를 한번 느껴보세요. 이게 확실히 어둡네. 어두운 게 더 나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제는. 아무튼 여러분, 저는 여기까지만 찍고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이사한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